이천육 년 미국 워싱턴대 제프리 고든 교수는 뚱뚱한 쥐와 정상 체중을 가진 쥐의 대변을 실험용 쥐의 몸에 각각 주입하고 체중 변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그 결과 같은 양의 음식을 섭취했음에도 불구하고 뚱뚱한 쥐의 대변을 주입한 쥐는 똑같이 뚱뚱해졌고 정상 체중의 쥐의 대변을 주입한 쥐는 체중을 그대로 유지했는데요. 이런 체중 변화의 비밀은 바로 대변 이식을 통해 쥐의 장내 미생물 구성이 바뀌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장에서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우리 몸에는 약 삼십구조 개에 달하는 엄청나게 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꽤나 오랫동안 몸속 미생물들이 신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많은 정보가 알려지지 않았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들어 미생물들의 유전자 분석을 해본 결과 미생물의 종류가 엄청 많을 뿐 아니라 미생물들이 서로가 가진 유전자 정보를 기반으로 신체의 발달, 신진대사, 면역작용, 그리고 기본적인 생리활동과 유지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알게 된 미생물들과 그들이 가진 유전자 정보를 함께 통틀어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부르고 그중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미생물이 장내에 존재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고민인 비만과 관련해서는 장내 미생물의 구성이 체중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알려져 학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제프리 고든 교수 연구팀의 말에 따르면 인간의 장내에는 크게 의간균과 후벽균으로 분류되는 미생물들이 전체의 구십 퍼센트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두 균은 서로 대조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후벽균은 두터울 후, 말 그대로 사람의 살을 두텁게 해주는 균이고 의간균은 반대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비만이 아닌 사람의 장내에는 의간균의 비중이 높으며 비만인 사람의 장내에는 후벽균의 비중이 높다고 합니다. 일간균 중에는 프리보텔라와 박테로이데스가 체중 감소에 영향을 미치는 미생물들로 알려졌는데요. 그중 프리보텔라는 장 속에 들어온 식이섬유를 분해해 단쇄지방산이라는 것을 생산하는데, 이 단쇄지방산은 체내의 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신호를 보내고 두뇌의 신경세포를 활성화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는 식으로 체중이 증가하는 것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반면 후벽균 중에 하나인 루미노코쿠스는 우리 몸의 세포들이 당분을 더 잘 흡수하도록 도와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더 많은 칼로리와 지방이 축적되도록 돕는다고 하죠. 그런데 결국 장내 미생물의 구성에 따라 비만이 결정된다면 다이어트가 의미가 없는 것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후벽균의 비중이 높은 사람도 생활습관과 식습관을 바꿔 의간균들이 좋아하는 장내 환경을 조성해주면 프리보텔라와 같은 의간균의 비중이 점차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프리보텔라의 성장을 돕는 식이섬유와 미생물들의 먹이가 되어주는 프리바이오틱스를 잘 섭취해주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의간균의 비중이 점차 높아져 같은 열량을 섭취해도 지방 축적이 잘 되지 않는 장내 미생물 구성이 갖춰진다고 합니다. 또한 타인의 대변 이식을 통해 장내 미생물 구성 변화를 유도하는 연구도 오프닝에서 봤던 동물 실험 단계를 지나 임상시험 단계로 넘어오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이천십이 년 미국 보스턴에는 장내 미생물 구성이 좋은 사람의 대변을 기증받는 대변은행 오픈바이옴이 설립되기도 했습니다. 오픈바이옴에 모인 건강한 대변들은 장내 미생물 불균형으로 유발되는 비만과 같은 여러 질병의 치료 연구에 활용되고 있죠. 한편 항생제를 먹는 것이 장내 미생물 구성에 큰 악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항생제가 몸속의 세균을 죽일 때 특정 세균을 정밀하게 추적해 죽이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핵폭탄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무차별적으로 장내 미생물을 죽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때 죽은 미생물은 다른 미생물로 곧 대체가 되지만 수백 종에 이루어진 복잡한 장내 미생물 생태계, 즉 마이크로바이옴의 특성상 예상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요. 항생제 투약이 장내 미생물 구성 변화로 이어져 비만이 유발되는 과정은 한때 가축 사육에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닭, 소, 돼지 등 가축의 사료에 저용량의 항생제를 첨가했더니 항생제를 먹지 않은 동물에 비해 체중이 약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가 발견되면서 축산업계에서는 사료에 항생제를 넣어 가축을 키우는 방식이 크게 유행하기도 했죠. 이처럼 장내 미생물 생태계는 동물의 몸에 큰 영향을 미치고 비만뿐 아니라 여러 질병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앞으로 장내 미생물 생태계, 마이크로바이옴에 관한 시리즈가 계속 연재될 예정이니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